갑시다.
내 손으로 가끔 찍을게.
그래. Let's go, let's go. 새벽 5시 반. <laughs> 처음 가는 해외여행, 우리 둘이.
<laughs> 말하는 게 너무 웃겨.
원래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임.
어?
원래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임. 그러면 노잼이잖아.
웃기잖아, 뭔가.
이렇게 일상의 대화를 담는 거지.
진짜 유튜버 되는 사람 같잖아.
옷부터 넣을래, 여기서? 추워.
걷는 게 낫겠지?
응. 비지 타자, 비지. 따봉 해줘. <laughs> 됐어. 무사 도착. 윙. 내 아이 지금 바닥에 버려져 있잖아.
Please proceed to rear and keep the doorways and driver's side clear.
어떡해.
맥주 한 잔 이래 크나? 저기 맥주 한 14도짜리.
오.
무서워.
오호. Let's go, let's go. 아휴, 한국 온 지 3주도 안 됐는데. 아? 3주 정도 됐겠다, 3주 정도. 한 달도 안 됐는데.
니 한국 온 거?
응.
그거밖에 안 됐어?
응. 그래서 애들이 나보고 미쳤냐고 한 거야.
누가?
친구들이. 짠.
전화. 내 얼굴 나와?
아니, 빨간 머리만 나와.
에?
<laughs> 구라 같은디. 뭐 너무. 맞다.
어.
여기?
응. 어. 어.
아이고, 조금만 喝什么茶？
응. 응. 효대임? 뭐? 돈키호테? 어, 돈키호테 저기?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 따그지. 옥랑이 같이 생겼다.
오불피.
돼지다. 장미 돼지네. 장미즈 돼지.
플러스 홍랑이.
옥랑 돼지.
왕.
어.
아, 개웃기다, 근데. 이거.
어, 맞네.
근데 비싸다. 가격이 미쳤는데.
키티 사고 싶은 거 아니야?
안 해?
돼지다. <laughs> 못생겼어.
와, 하이킹도 있어.
걔 뭐더라? 마누? 우와, 귀여워. 다마고치.
어? 야, 솔드아웃이라.
어디? 아! 딴 거. 내일 사야겠는데? 집 근처에서? 딴 거 안 먹고 싶잖아. 어. 맛있다. 아마?
응?
맛있다. 응.
크다고? 여기 동생 크?
응. 응.
얼마 큰데?
이건 나만 한 거 같은데?
안 크기만 해봐라. 만지면 돈 들어오는 되지.
그렇지 않을까?
저기 위로 홍콩 나오는 건물 있다.
어디?
저기 가운데 빨간
맞아. 일단 들어가자. 밀크티. 응? 밀크티는 아이스 추가라 했어.
야, 이거래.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응, 이게 밀크티. 하고 이거랑 이거 이렇게 많이.
이것도 유명한데 레몬차. 이건 뭔데?
이거 chicken noodle.
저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다. 레몬티도 이거랑 이거랑 먹어도
이렇게 할까? 이건 치킨 튀긴 거고 얘는 wing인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드라이 이거 할까? Flat wing.
응.
뼈 있으니까.
응.
이거랑 이거랑
Yes.
뭐 할 거야? 이거? 그럼 이거 두 개.
이거 말고 이거 거기 딴 거 빨리 빨리.
조금만 해. 됐어, 됐어, 됐어.
많이 뿌려야 맛있다.
아. 여기 초점 가 있다. 응. 맛있게 나와. 그러니까 거의 뭐 김이 펄펄 나와. 이렇게 많아. 떨어졌다. 파인가 파? 파지 파. 파처럼 생겼다.
파자 없는 거 응. 20달러 가졌네.
홍콩.
아, 힘들어.
아, 그래.
얘 무슨 한 개씩만 살까? 에? 그러면 호텔에 놔두고 저녁에 갔다 와서 먹자. 아, 아니. 하나만 살 그거 아닐걸, 그리고? 12.5래. 응? 12.5래. 4개? 한 개 12.5라고 했어. 4개? 4개 하면 얼마야? 검색해. 12.5? 6이지. 곱하기 4개 하면 60이겠지. 그러니까 60.
A salted egg and carrot.
맛있겠다. 라라라. 아야. Number 3 1 and 11 small size 2 and 12 1.
Shopping bag?
Yeah.
421.
Let's go. Let's kiki. 와. 여기 맞나? 들어가도 되는 거? 여기 출구 같은.
어디?
짜란. 푹. Let's go. Let's go 마카오. 멀미 안 하길.
아까 그래서 아니 나 올레버가 들리는 거야. 뭐 찍혔는데 이겨서.
어. 아.
그래서 찍었어.
우와. 홍보 영상. 아, 나올 때까지 나왔어?
아니 나 올레버 하길래 왜 하고 봤더니 차차차 이러고.
어? <laughs> 다 환초했는데.
귀가 반응했어.
귀가 러비티네. <laughs> 어? <laughs> 저거 같은데? 파란색. 베네치안.
런던은 저거 사람이 없는데.
런던어?
런던은 당연히 중간에
오. 오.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니 왜 이렇게 여전히 하는데? 짠, 짠, 짜자잔, 짠, 짠, 짠.
뒤에 뒤에.